와, 엉아들, 저 말랭이 뜯으러 왔어요. 말랭이 이 시점에 먹어야죠. 근데 말랭이 찾기가 쉽지 않네요. 근데 딱 발견했죠? 와, 이 말랭이 얼마나 맛있는데요. 저 이거 정말 연하고 참냉이랑은 다른 맛이에요. 완전 다른 맛이긴 한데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요. 엉아들, 말랭이 찾아보세요. 진짜 맛있거든요. 약간 씁쓸해요. 근데도 그 입맛 돋구는 씁쓸함이에요. 와, 말랭이, 말랭이 뜯어다가 저 오늘 고추장 무침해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. 와, 말랭이. 와, 말랭이 뜯는 와중에 가시엉치 발견. 이것도 말랭이랑 섞어서 같이 무침할게요. 와, 진짜 커. 몇 개만 뜯어도 한 접시 되겠는걸요? 와, 말랭이. 냉이의 일종이에요. 냉이잖아요. 말냉이. <laughs> 세상에나 금방 뜯겠네요. 많아서. 아이고, 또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와, 기분 좋아. 와, 크다. 가을에 나는 말랭이는 떡잎이 별로 없어요. 겨울을 난 말랭이들은 떡잎이 많거든요. 근데 가을에는 이 새로 나온 새싹이라서 떡잎이 별로 없어요. 와, 말랭이. 자, 아우, 땅이 딱딱해서. 와, 여기는 참냉이하고 말랭이하고 같이 크고 있네요. 다 먹을 수 있죠? 어머나, 세상에. 참냉이가 이렇게 커? 하나 뜯어가야겠다. 와, 말랭이 진짜 크다. 아, 커. 아이고야, 말랭이가 많아서 뜯다 보니 한 바구니네요. 이거면 먹죠. 가볼게요. 맛있겠다. 자, 말랭이 들어갑니다.
아, 오늘 간만에 나물무침이네요. 고추장에 무칠 거예요. 어, 이 말랭이가 제가 먹었을 땐 좀 씁쓸한 맛이 있었거든요. 음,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요. 강하진 않아요. 그렇지만 무침했을 때 맛있었거든요. 그래서 단계 좀 들어가야 돼요. 들나물 효소, 참기름, 깨, 고춧가루, 대파, 마늘. 자, 다 됐어요. 아이고, 밥도 막 지금 막 끓고 있네요. 말랭이 나물 무침이 완성됐어요, 형아들. 아우, 나물 무침 진짜 오랜만인데요. 아, 말랭이 이거 봄에 먹고 몇 달 만에 또 먹네요, 가을에. 음, 이 말랭이가 약간 쌉쌀한 맛이 있어요. 약간이에요. 아주 약간. 근데 나물 무침 했을 때 굉장히 그 입맛을 돋구고요. 굉장히 연해요, 식감이. 음, 진짜 오랜만이네요, 말랭이. 가물어서 나물들이 많지 않더라고요. 아직까지 나물 많은 곳을 발견을 못했어요. 음, 좀 더 기다려봐야 될까요? <laughs> 작년에 말랭이 많았던 밭에 혹시 하고 가봤죠. 이 말랭이 먹고 싶어서. 아, 밥에다 척척 올려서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여기 참냉이도 두 개 들어갔고요. 갈상추도 하나 들어갔거든요. 다 같이 해도 돼요. 저 이거 집에 가져갈 거 좀 덜고요. 여기다가 반찬통에다가 이렇게 좀 덜어서 요건 집에 가져가고요. 요거에다가요 밥 비벼 먹을래요. 간만에. 너무한가? 오.
아우, 말랭이가 어찌나 좋던지. 아, 아, 진짜 맛있겠다. 와, 밥 반 나물 반이네요. 아, 맛있겠다. 음, 와, 와, 나물 비빔밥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꿀맛이에요, 영아들. 너무 맛있다. 음, 음, 음. 예전에 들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냉이랑 비슷한 꽃이 있었어요. 근데 이 말랭이 꽃이 냉이꽃보다 좀 크거든요, 꽃이. 정말 비슷하게 생겼는데 좀 달라요. 커요. 와, 저거 무슨 나물인데 먹을 수 없나? 이랬거든요. 근데 그걸 먹는 거라고 알고 있는 사람은 주변에 하나도 없었어요. 근데 먹는 거더라고요. 물론 참냉이보다야 맛은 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 정도 나물이면 훌륭하거든요. 나물로. 이 말랭이를 알게 된 건 진짜 행운이에요. 음, 와, 정말 맛도 있지만 또 영양도 좋잖아요. 음, 너무 맛있다. 이 말랭이는 봄에도 나오고 가을에도 나와요. 근데 봄에는 떡잎이 많아요. 왜냐면 겨울을 난 말랭이들이 나오는 것들이 많아가지고, 물론 뭐 새롭게 씨앗이 발아해서 나오는 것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겨울을 난 말랭이가 나오기 때문에 떡잎이 많은데, 가을에는 그 새로운 씨앗이 발아를 해서 나와서 깨끗해요. 오히려 봄보다는. 음. 주변에 말랭이 있으실까요? 음, 찾아보세요. <laughs> 와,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진짜 더 맛있어요. 음.
음, 멈출 수 없는 맛. 음. 와, 엉아들, 말랭이 정말 맛있네요. 간만에 먹어서 그런가 더 맛있는데 엉아들 주변에 말랭이 찾아보셔요. 말냉이, 냉이의 일종이에요. 말랭이. 꼭 찾아서 맛보시기 바래요, 엉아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음.